책임과 혁신, 미래를 가르치는 멋쟁이 교육감 박종훈 교육감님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교육감입니다. 책임교육, 미래교육, 혁신교육 그 세 가지를 저희들이 구호로 하루에도 몇 번씩 그 구호를 되뇌고 있긴 합니다만, 이 소개받을 때 혁신교육, 미래교육, 책임교육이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좀 쑥스럽기도 합니다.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열린 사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참 세상을 희망하는 사람들의 모임, 열린사회희망연대 20주년 기념백서가 출판되는 것을 함께 운동을 해왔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축하해 올립니다. 우리 고장 창원은 3.15 마산의거, 부마항쟁, 민주노조 운동의 산실이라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와 시대정신을 면면히 이어오는 많은 시민사회단체가 존재하며 그 중심에 열린사회희망연대가 있음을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공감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열렬한 지지자였던 칼 포퍼 교수가 썼던 열린사회와 그 적들이라는 그 책에는 열린사회를 신화와 미신, 권위와 같은 비과학이 지배하는 사회가 아니라 모든 것은 틀릴 수 있다는 반증 가능성이 통하는 사회라고 그렇게 일컬었습니다. 저는 열린 사회가 소수의 영웅에 의해 이끌려가는 사회가 아니라 시민의 힘으로 사회 시스템을 바꾸어가는 사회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20주년 기념백서는 열린사회희망연대가 걸어온 의미 있는 자취이자 동시에 우리 지역 민주주의와 사회운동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민주항쟁, 친일청산, 역사정의실현, 평화실현 사업 등에 헌신해 오신 열린사회희망연대의 노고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백서가 출판되기까지 열과성을 다해주신 임경란 상임대표님, 김영만 출판위원장님, 집필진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다시 드립니다. 어느덧 다사다난했던 기해년이 지나가고 경자년 새해가, 제가 사실 경자생입니다. 그래서 경자년 이야기를 하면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로서는 참 의미 있는 해인 것 같습니다. 기쁨 가득한 연말 보내시고 희망 가득한 새해 맞으시길 빕니다. 연말 이 연초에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드려야 될 인사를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또 장점도 있어서 저로서는 참 행운입니다. 김영진 의원님, 의회에서 어느 책이었죠? 친일 임명사전 교육청에서 학교에서 안 산다고 어떻게 꾸짖든지 내년에는 <laughs> 학교마다 그 책 안 사는 학교를 제가 좀 지적을 해서 그 책을 좀 사야 되겠습니다. 그 책을 너무 많이 사면 우리 이 책을 못 살 것 같아서 제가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만, 좋은 책은 우리 학교에 비치해서 우리 아이들의 역사교육에 꼭 활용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